피에스지의 재능 있는 미드필더 이강인은 십일월 팔일 이탈리아 밀라노의 산시로에서 열린 UEFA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. 그는 피에스지가 에이씨 밀란에게 일 이로 패한 후 육십 분에 경기장에 투입되었다. 피에스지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곤살로 이과인, 파비안 루이즈 등이 투입되는 동시에 마누엘 우가르테 랑글라이스 콜로마니 대신 이강인을 투입하는 등 라인업을 바꾸기로 했다. 교체 선수 중 이강인은 패스 성공률 구십육 퍼센트, 이십육월 이십오일에 이르는 삼십 분을 소화하며 삼십육 번의 볼 접촉, 한 개의 골대 슛, 두 개의 볼넷을 얻어내며 도루 한 개를 한 점이 가장 돋보였다. 이강인은 최근 세 경기에서 득점을 올렸고 후반 사십삼 분에는 오른쪽 측면에서 패스를 한 뒤 왼발로 마무리했다. 그러나 그의 슛은 정확하지 않아 공이 골대 오른쪽에 세로 기둥에 부딪혔다. 그는 앞장서서 아쉬운 표정을 지었다. 통계 사이트 소파스코어에 따르면 이강인은 교체 선수 중 가장 높은 점수를 칠 점 이 점으로 평가했다. 이는 킬리안 음바페 칠 점 영 점, 콜로마니 육 점 칠 점, 베라티 육 점 구 점, 하키미 칠 점 일 점, 에르난데스 육 점 이 점 등 주요 석상보다 높다. 이강인의 발길질을 고려하면서 웹사이트는 이강인은 날카로운 한국 선수인 스위스의 군용칼과도 같다. 그는 브레스트와의 경기에서 음바페를 위해 날카로운 패스를 했다. 피에스지는 오 연승을 거뒀지만 이 패배로 인해 UEFA 챔피언스리그 F조 이 위 팀인 밀란보다 육 점 차로 떨어졌다. 이강인은 십일월 십이일 내내 그라운드 경기에 계속 도전할 것이다. 이후 그는 이천이십육 년 아시아 지역 월드컵 예선에 참가하기 위해 한국으로 돌아올 것이다.